안녕하십니까, 쉐이크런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십이월 이십오일 아침이고요. 어, 가족들 아직 좀 늦잠 잘 때 조금 나와서 오늘 십이 점 이오 킬로미터 한번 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 삼성 헬스 갤럭시 워치 시계, 그 다음에 순토, 순토 워치 아, 두 개 비교해봐서 어, 거리 측정 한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 여기로 가서 강변, 어, 동천 강변길로 가는 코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어제 이브, 이브 날 저녁에 뛰려고 했는데 어, 와이프가 어, 어제 하루는 가족끼리 같이 보내자고 해서 집에서 나홀로 집에 보다가 잤습니다. 피곤해가지고 네, 오늘 뛰러 나와봤습니다. 그럼 강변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오늘따라 유독 오리들이 많습니다. 먹을 게 많나? 오늘따라 좀 힘드네요. 오 킬로미터 다 갑니다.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이십오 분. 아, 세 개 다 따먹었습니다. 워치, 휴대폰, 순토까지 똑같이 올리네요. 오 킬로미터까지. 화이팅! 자, 이제 반환점 부코원 플러스 돌아갑니다. 이제 강 건너서 반대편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바람이 순풍일 것 같은데 화이팅! 아, 저기 잘생긴 연예인도 있네요. 김수현? 아, 일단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화이팅! 쉐이크런 화이팅! 팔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거의 다 비슷하네요. 이게 멋집니다. 동천서로 서쪽 방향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 제가 달리는 주로도 크리스마스 색이네요. 빨간색, 초록색. 이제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화이팅! 속도 좀 올려보겠습니다. 조금만. 빌더 화이팅! 쉐이크런 화이팅!
십이 점 이오 킬로미터 사 분 오십칠 초 페이스. 아, 한 시간 사십오 초. 한 시간 사십오 초네요. 사십오 초만 더 빨리 뛸걸. 아, 아, 이제 걸어가 보겠습니다. 야, 오늘 물 좀 깨끗하네. 휴대폰 어플이랑 다 같이 동시에 눌렀는데 이것도 한 시간, 한 시간 삼십사 초. 아, 삼십 초 더 빨리 뛸걸. 좀 많이 아쉽습니다. 자, 오늘 운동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런. 어, 자, 와, 깜짝아. 세레머니 하는 듯한 느낌이네요. 오늘 운동 잘했습니다. 이야, 날씨 너무 이쁩니다. 근데, 아, 오 분, 오 분대, 오 분대 안으로 뛰려고 하니까, 요 신발, 러닝화가, 러닝화가 살짝 부담이 있네요. 그, 저 젤님버스, 아식스, 아식스 젤님버스 신고 왔는데, 아, 좀 스피드 내기에는 좀 푹푹 꺼져서 쿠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좀 반발력이 없다 해야 되나? 아, 요거는 진짜 슬로우 조깅, 진짜 천천히 육 분대, 오 분 후반대에서 육 분대 뛸 때 이제 신고, 이제 조금 오 분 초반이나 오 분이나 사 분 후반대 뛰려고 하면, 뛰려고 하면 이제 카본 조금 들어간 거를 신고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신발 몇 켤레 있진 않습니다. 알파 쓰리, 알파 원, 퓨마, 퓨마 나이트로 뭐 있는데 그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네요. 그거랑 그 다음에 요거 아식스 젤님버스 네 개 들고 있는데, 어, 스피드 낼 때는 퓨마나 알파 원을 신고 달려야겠습니다. 아, 약간 힘이 빠진다는 느낌이 살짝, 제가 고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반발력 살짝은 느끼고 싶어서 어, 그런 신발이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아, 앞으로 오늘도 크리스마스, 오늘 또 열한 시부터 일정이 있어서, 아, 와, 타이밍 딱 좋습니다. 비행기 안녕.
대한항공, 대한항공 안녕. 제주도는 아닌 것 같고 김포, 김포 가는 것 같습니다. 하, 저도 이제 집에 가서 씻고, 네, 오, 오전 열한 시까지 가야 되는데 일정 가족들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안녕.